평생을 살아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는 겁니다. 청색, 금색, 회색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고요. 실리콘건은 가격도 다양하고 색상도 다양하지만 요거를 직각으로 자르지 마시고 약간 누르면서 밑으로 전진하면서 자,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마스킹 테이프를 이렇게 띄어내게 되면 첫 번째는 실리콘이 잘 쏴지는 색상을 고르는 겁니다. 일단 회색 실리콘을 한번 쏴보겠습니다. 다음은 투명 실리콘입니다. 실리콘 색상에 따라서 이 시공 품질이 어떻게 좌우가 되는지 좀 극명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회색 실리콘과 이 투명 실리콘을 쏴서 비교를 지금 해드리는 건데요. 회색 실리콘도 얼핏 보면 나쁘지는 않게 쏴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정상 궤도를 벗어나서 위에 묻어있는 저 실리콘 찌끄러기 같은 게 보이시죠? 이런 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찌꺼기가 없어서 매우 깔끔하게 보이는데, 이렇게 찌꺼기가 보이게 되면 육안으로 확 표가 나죠. 보기 싫어집니다. 투명으로 쏴진 실리콘은 특별히 뭐 지저분하다라고 느껴질 만한 부분이 눈에 띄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실리콘 잘 쏘는 가장 <laughs> 큰 요령이 여기서 이미 나와버렸습니다. 실리콘을 쏘는 목적이 두 개의 서로 다른 마감면에 벌어진 틈새, 이 부분을 실리콘으로 자연스럽게 메꿔주면서 연결시켜주는 게 실리콘의 목적인데, 실리콘의 색상이 진하면 진할수록 그 실리콘 색상 자체가 눈에 확 띄게 되겠죠. 그래서 조금만 잘못 쏘거나 예쁘지 않게 쏴버리면 그게 육안으로 확 표가 나기 때문에 지저분하다라는 느낌이 나는 건데, 실리콘 색상이 투명하면 투명할수록 그 경계 부분이 투명함 때문에 잘 눈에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얼핏 봐서는 실리콘을 안 쏜 것처럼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문제가 뭘까요? 실리콘을 쏘는 이유가 서로 다른 면에 벌어진 틈새를 커버해주기 위해서 쏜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실리콘이 투명하면 투명할수록 그 벌어진 틈새를 육안으로 감춰주기가 쉽지가 않겠죠. 지금 이 면과 이 면 사이에 요 까맣게 보이는 이 틈새, 이 부분을 실리콘으로 마감을 해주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투명 실리콘으로 쏘게 되면 실리콘 자체는 쏜 듯 안 쏜 듯 굉장히 잘 싸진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원래 목적인 이 틈새를 가려주기는 힘든 거죠. 실리콘 자체가 투명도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려주지 못하고 그대로 그 라인이 이제 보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곳에는 백색 실리콘으로 쏴줘야만 가장 깔끔하게 마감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백색 실리콘으로 쏘게 되면 저 틈새를 완벽하게 가려주고 이면과 이면의 색상과도 유사한 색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면서 커버를 해줄 수가 있는 건데요. 문제는 이 실리콘 자체를 굉장히 깔끔하게 쏴줘야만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될 수가 있는 건데, 기술이 좀 부족하거나 어설프게 되면 이렇게 회복할 수 없을 정도로 지저분한 상태로 평생을 살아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는 겁니다. 보신 것처럼 실리콘은 투명하면 투명할수록 실리콘을 못 쏴도 잘 쏴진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 금색 실리콘을 많이 쏴줬습니다. 왜냐하면 투명도도 어느 정도 있으면서 색상도 있기 때문에 잘 못 쏴도 좀 잘 쏴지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금색 실리콘을 많이 쐈거든요. 아마 오래된 주택 같은 데 살고 계시는 분들은 실리콘 마감된 게 금색으로 돼 있는 경우가 아마 많이 있을 거예요. 예전에는 엄청나게 선호를 했던 그런 마감 색상인데요. 지금은 어떨까요? 이 실리콘 색상 자체가 눈에 띕니다. 이 실리콘 색상 자체가 꼴보기 싫어요. 그래서 지금은 어떤 색을 많이 쓰냐면, 오늘 영상은 이 수달코리아에서 이 에코실 실리콘을 협찬해 주셨고요. 방금 제가 쏜 색상이 반투명 색상입니다. 반투명 색상. 위에 부분이 투명으로 쌌던 부분이고요. 투명은 틈새 라인이 그대로 보이죠. 검게. 하지만 반투명은 틈새 라인이 가려졌습니다. 뭔가 있는 듯 하긴 하지만 그래도 육안으로 확 띄지는 않아요. 어느 정도 가려졌다는 얘기죠. 그리고 실리콘도 투명도가 있기 때문에 실리콘 자체도 그렇게 뭔가 눈에 육안으로 띄지는 않습니다. 이제 백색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아까 쌌던 백색이고요. 이쪽 면과 이쪽 면이 흰색이기 때문에 실리콘 색상 조화가 잘 이루어지죠. 반투명은 어떨까요? 완전 투명하지도 않으면서 그렇다고 뭔가 이질감이 들지도 않는 어느 정도 잘 조화를 이루는 듯해 보입니다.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실리콘은 색상이 투명하면 투명할수록 실리콘 자체가 좀 잘 싸진 것처럼 보인다. 실리콘 경험이 없을수록 투명한 색상을 쏴주게 되면 고수처럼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실리콘이 투명하게 되면 검게 보이는 이런 틈새 자체를 커버해주지는 못하기 때문에 색상이 있는 실리콘을 쏴줘야 되는 건데, 색상이 있는 실리콘은 끝만 잘못 쏘게 되면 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결론은 반투명, 네, 이 반투명 색상이 뭐 최고의 답인 것처럼 이렇게 영상이 흘러가긴 하는데요. 실리콘에 자신이 없는 분일수록 반투명 색상을 사용하시게 되면 웬만한 건 그럭저럭 표 안 나게 커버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리콘의 색상을 구별하시는 방법은 이 윗부분에 보면 이렇게 색상이 글자로 적혀 있습니다. 청색, 금색, 회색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고요. 이렇게 뒷면을 보셔도 색상을 어느 정도는 구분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밀봉된 부분을 칼로 잘라내게 되면 원래 갖고 있는 색상을 정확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실리콘의 컬러는 정말 수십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회색이라도 연한 회색, 진한 회색, 뭐 중간 회색 이런 식으로 나오는 회사마다 색상이나 톤이 다양하기 때문에 내가 작업한 것과 완전하게 똑같은 색상으로 나는 실리콘을 고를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어쩌면 불가능에 가까운 생각이고요. 최대한 색상의 조화를 잘 이루면서 내가 실력이 없이 쏴도 잘 쏴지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색상을 선택하는 게 초보가 실리콘 마감을 잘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고요. 여러분 케이크 만들 때 이런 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요거를 짤주머니라고 하는데요. 짤주머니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이 이 실리콘이 되겠고요. 이 앞에 달려있는 게 깍지라고 하는데요. 내용물을 내가 원하는 만큼 원하는 모양으로 실질적으로 배출해주는 그런 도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실리콘에서는 노즐이라고 하는 녀석이 그 깍지의 역할을 해주는데요. 굉장히 중요하겠죠. 케이크를 만들 때는 손으로 직접 짜서 내용물을 쏴주지만 실리콘은 실리콘 건이라는 걸 사용해서 편리하게 실리콘을 쏩니다. 실리콘건은 가격도 다양하고 색상도 다양하지만 어떤 걸 쓰셔도 사실 크게 관계는 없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실리콘건으로 한번 쏴지는 걸 보여드리려고 해요. 먼저 실리콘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앞부분에 밀봉된 부분을 잘라줘야 되거든요. 너무 끝까지 다 자르지 마시고요. 이렇게 나사선이 있기 때문에 나사선이 시작되는 첫 번째 지점, 이 지점을 커팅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커팅을 할 때는 이 커터칼을 사용해서 좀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바닥을 좀 안정적으로 눕힌 상태에서 이걸 한 번에 막 세게 힘을 주기보다는 살짝만 힘을 줘서 이렇게 썰어주듯이 잘라주고 살짝 돌려주게 되면 안전하게 이렇게 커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제가 아까 이 실리콘건으로 <laughs> 선택을 한 이유가 여기 보시면 꼭지를 딸 수 있는 부분이 있어 가지고 실리콘을 껴주고요. 한번 눌러주게 되면 네, 자동적으로 이렇게 개봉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편리하게 할 수가 있죠. 그 다음으로는 이 노즐을 가공해 줘야 되는데요. 이 노즐을 많이 잘라내면 많이 잘라낼수록 실리콘 양이 두껍게 많이 나오게 되니까 적당한 <laughs> 양을 잘라야 되는데 사실 어떤 게 적당한지 잘 모르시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요 손가락 마디 하나 정도, 요 손가락 마디 하나 정도 들어갈 위치에서 요거를 직각으로 자르지 마시고 약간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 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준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잘라주게 되면 각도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이게 밑면이라고 볼 수가 있고, 윗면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되죠. 옆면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사선으로 잘랐기 때문에 윗면과 밑면의 노즐 끝 모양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 윗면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세요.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이 윗부분이 어딘지 항상 알 수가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방향이 실리콘 품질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윗면은 항상 우리가 인지를 하고 이 방향으로 밑으로 전진하면서 이제 쏴줘야 되는데, 이게 쏘다 보면 이 앞에 막 실리콘이 막 묻고 그러면 이 방향이 헷갈려요. 이렇게 표시를 해주게 되면 우리가 항상 이 방향을 인지할 수가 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항상 표시를 해놓고 사용합니다. 이렇게 노즐 끝 모양을 만든 거 외에 이렇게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면서 좀 넘치지 말라고 해주는 그런 요령들도 있긴 한데, 사실 이 노즐만 갖고도 <laughs> 몇 시간짜리 영상을 만들 정도로 굉장히 과학적인 <laughs> 그런 분야더라고요. 하지만 우리는 그렇게까지 전문적인 수준을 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본적인 지식만 갖추시면 될 것 같고, 많이 자르면 많이 자를수록 실리콘이 두툼하고 굵게 나온다 라는 것과, 노즐을 자를 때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 살짝 각을 줘서 잘라야만 실리콘 건의 전진 방향이나 위치가 좀 편하기 때문에 그렇게 잘라준다 라는 것, 그 다음에 이 윗부분을 항상 내가 육안으로 인지하기 위해서 표시를 해준다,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노즐을 만드셨으면 실리콘 끝에도 나사선이 있고 이 노즐 안쪽에도 나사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 돌려서 결합을 해주고요. 항상 실리콘이 나오는 윗부분을 내가 연필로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실리콘건은 이렇게 뒤로 당길 수가 있고 이렇게 눌려집니다. 길다란 쇠 막대기가 달린 부분이 실리콘 이 뒷부분을 눌러주면서 이제 실리콘을 쏴주는 건데요. 이 앞에 재질이나 색상 이런 것들은 다 다를 수가 있지만 이렇게 갈고리처럼 생긴 막대기, 요거는 거의 다 동일하고 이렇게 쇠 재질로 되어 있어요. 이 갈고리 모양의 막대기를 뒤로 끝까지 뺀 상태에서 실리콘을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되고요. 실리콘의 이 상표나 뭐 모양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는 항상 봐야 될 게 이 노즐의 위, 위치, 내가 표시해 놓은 요 위치, 요 위치가 일직선상에 있게 배치를 해준다라는 거죠. 이렇게 항상 세팅을 해 놓으시면 전진 방향과 실리콘 노즐의 방향이 항상 일치하게 되겠죠. 이렇게 하면 실리콘을 쏠 준비는 끝이 난 겁니다. 방아쇠를 한 번 눌러 가지고 막 일 미터, 이 미터, 삼 미터 다 이렇게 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쏘고선 그 멈춰진 지점에서 실리콘이 좀 뭉치거나 지저분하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힘 조절을 좀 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아까 그 노즐 방향 이렇게 잘 잡으신 다음에 누르면서 밑으로 전진하면서 이렇게 쭉 가주는 거죠. 처음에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이렇게 보이는 부분들이 처음에는 <laughs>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도 힘 조절이 중요한데 처음에는 그게 잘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녹색으로 쌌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음, 거시기하게 지저분해 보이죠. 그래서 첫 번째 요령이 어, 어떻게 보면 좀 가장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실리콘이 참 재미있는 게 뭐냐면 망칠까봐 굉장히 빨리 한 번에 이렇게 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왜냐하면 두렵고 겁이 나기 때문에 찔끔찔끔 질질질질질 이런 식으로 이제 쏘게 되는데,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대범하고 과감하게 이렇게 밀착을 시키면서 대범하고 과감하게 쭉쭉 밀수록 오히려 모양은 더 깔끔하게 나온다 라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이 실리콘의 각에 따라서 쏴지는 모양이 차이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가장 예쁜 모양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런 정도의 모양이 가장 깔끔한 모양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내가 노즐을 자르는 그 모양에 따라서 이 각이 조금 그 매치가 잘 되는 그런 각이 있어요. 그 각을 만약에 내가 연습을 통해서 찾아냈다라고 하면 내가 실리콘을 쏘는 그 과정에는 그 각을 변함없이 유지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내가 노즐을 자른 상태에서 한번 쏴보니까 한 요 정도 각이 좀 예쁘게 잘 나오더라 라고 한다면 이 정도 각을 계속 유지한 상태에서 전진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근데 중간에 이게 눕거나 이게 쓰거나 이런 식으로 각이 틀어지게 되면 양과 모양이 일정하지 않으면서 실리콘이 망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실리콘 건의 이 각도를 유지시켜 주는 게 중요하다. 아무리 이걸 잘 유지시켜도 전문가처럼 쏘기에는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실리콘 잘 쏘는 게 이렇게 <laughs> 정말 어려워요. 이 힘 조절과 각도 조절 이런 것들이 좀 잘 이루어져야만 예쁘게 깔끔하게 잘 쏴지는데, 사실 이게 뭐 단기간에 되겠습니까? 될 수가 없어요. 몇 년 동안 이거 연마하고 갈고 닦으면서 이런 실리콘 기술이 나오게 되는 건데, 우리가 셀프 인테리어 할 때 이렇게 실리콘 하나 잘 쏘자고 몇 년 동안 연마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조 도구를 좀 이용하면서 실리콘을 잘 쏴야 되는데요. 요 실리콘 헤라라고 하는 요 보조 도구도 굉장히 초보자들이 사용하기에 좋은 보조 도구입니다. 어, 힘 조절도 이렇게 안 된 상태에서 대충대충 정말 똥손이 쏜 것처럼 이렇게 한번 싸 봤고요. 한번 보시면 너무 두툼하게 싸졌고 중간에는 안 덜 싸져서 구멍도 나 있고 연결 부위는 매끄럽지 못하고 이렇게 여러모로 망한 실리콘 상태에서 헤라를 사용해서 싹 문질러 주게 되면 이 연결 부분이 딱 밀착이 되면서 밀어줬기 때문에 매끈하게 연결이 됐고요. 표면도 굉장히 매끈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밀착도 잘 됐고 모양도 예쁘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실리콘 정말 잘 싸졌다 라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헤라를 이용하게 되면 모양을 깔끔하게 만들어 줄 수 있다라는 거고요. 헤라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이렇게 불규칙하고 두툼하게 이렇게 제멋대로 싸진 이런 실리콘을 이 헤라의 양쪽 끝면을 이렇게 밀착시킨 상태에서 쭉 문질러 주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 반달 모양으로 가공이 되면서 밀착된 부분들은 쫙 벽에 밀착을 시켜주겠죠. 그래서 실리콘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한번 문질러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모양이 완성이 되는 거죠. 실리콘 헤라를 사용하실 때는 크기를 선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쌓아놓은 실리콘 두께보다 조금 더 큰 모양의 헤라를 사용하셔야만 모양이 깔끔하게 나올 수가 있는데요. 내가 실리콘을 소세지만하게 싸놨는데 손가락 굵기만한 헤라로 문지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넘쳐나겠죠. 이 헤라의 범위를 벗어나서 넘쳐나게 되면서 망하게 되겠죠. 그래서 헤라의 크기를 선택하는 게 중요하고요. 대부분 이 헤라 크기가 네 가지 종류 되더라고요. 가장 작은 소, 그 다음 중, 대, 특대 이런 식으로 해서 진짜 숟가락만한 크기의 그런 헤라도 있습니다. 요 정도 사이즈 선택하시면 실내 인테리어에서는 웬만한 걸 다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가장 작은 거, 그 다음 거 해서 요 정도로 하나 선택을 하시면 웬만한 건 다 커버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처음 보여드린 것처럼 표면이 미끌미끌하지 않은 곳에는 이 헤라를 사용하시게 되면 큰일 납니다. 어떤 질감이 살아있거나 거칠거칠한 면에는 얘를 문지르게 되면 끝부분에서 그 실리콘이 그 거칠거칠한 부분에 스며들게 되겠죠. 그래서 육안으로 이제 표가 많이 나서 그것 또한 이제 망하는 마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문지를 곳의 질감이 좀 중요하다. 그리고 색상도 좀 중요합니다. 이게 같은 색상일 경우에 지금 문질러도 별로 표가 안 나는데 색상이 다른 걸로 문지르게 되면 아무리 맨질맨질한 표면에 얘를 문지른다고 해도 지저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프로 얘를 사용하면 다 뭐 깔끔하게 마감을 할 수 있다, 이건 아니고요. 내가 만약에 화장실에 실리콘을 요 헤라로 마감을 한다 하면 미리 한번 살짝 테스트를 해보고, 오, 이상한데? 번지는데? 이러면 바로 사용하지 마세요. 그럴 땐 또 다른 방법을 사용해 줘야 됩니다. 어떤 방법이냐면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놨고요. 아까 전에 이 헤라를 이용해서 문질렀을 때 단점이 이 옆에 표면에 묻어난다는 그런 단점이 있었잖아요. 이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게 되면 그 단점을 없애줄 수가 있는 거죠. 한번 해볼게요. 마스킹 테이프가 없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문지르게 되면 보신 것처럼 좌측과 우측에 이렇게 묻어나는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마스킹 테이프를 하게 되면 이렇게 문질렀을 때 마스킹 테이프가 번져 나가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렇게 안 묻은 부분은 또 이렇게 페인트 칠하듯이 이렇게 문질러서 또 묻혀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 세 번 이렇게 문지르면서 표면을 깔끔하게 원하는 상태로 내가 얼마든지 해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마스킹 테이프가 없게 되면 문지르면 문지르는 대로 이 번져나가는 게 더 이제 심해지고 하기 때문에 한 번에 뭔가 깔끔하게 해줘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는 반면에 마스킹 테이프를 하게 되면 번져나가는 걸 이 테이프가 막아주게 되니까 얼마든지 지저분한 부분은 이렇게 한 번 더 왔다 갔다 하면서 수정을 할 수가 있고, 혹시라도 실리콘이 좀 부족한 부분이 생긴다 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발라주면서 또 얼마든지 이렇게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이 마스킹 테이프를 이렇게 떼어내게 되면 네, 그 라인 따라서 실리콘이 딱 묻어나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이 가능하죠. 마스킹을 안 한 곳은 이렇게 좌우로 묻어나오면서 경계가 모호해지면서 이렇게 지저분한 상태가 되는 건데, 마스킹 테이프를 해주게 되면 이렇게 경계 라인이 정확하게 깔끔하게 딱 이렇게 생길 수가 있죠. 근데 이 마스킹 테이프는 좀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렇게 테이프가 붙은 곳과 안 붙은 곳의 이 경계 부분을 좀 야무지게 눌러준 곳에는 이렇게 단차가 좀 잘 안 보이는데, 야무지게 눌러주지 못한 곳에는 이렇게 왼쪽에 보시면 조금 이렇게 두툼하게 보이는 거 보이시죠? 약간 이런 현상이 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테이프가 야무지게 붙지 않은 곳에는 이렇게 또 경계가 살아나지 않아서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마스킹 테이프를 표면에 깔끔하게 잘 붙여주는 게 한 가지 좀 중요한 요령일 수가 있을 것 같고, 붙이는 간격을 좁게 만들어주면 실리콘이 얇게 싸지는 모양이 될 거고, 넓게 해주게 되면 넓게 싸지는 모양이 될 거고, 테이프 붙이는 간격으로 내가 실리콘의 두께를 좀 조절할 수 있다는 거. 특히 샤시에 실리콘을 쏠 때 이 콘크리트 벽이나 벽돌 같은 곳에 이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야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이게 이런 벽돌이나 이런 거칠거칠하면은 마스킹 테이프가 굉장히 잘 안 붙습니다. 붙는다고 해도 잘 쉽게 떨어져요. 그래서 아까 같은 이런 현상이 이제 발생할 수가 있는데, 이럴 때 한 가지 좀 팁을 드리자면 요 쓰리엠 칠십칠, 요 칠십칠 스프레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한번 뿌려주고 삼십 초 정도 지난 상태에서 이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주게 되면 굉장히 잘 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굴곡진 면 같은데 이런 데 붙이기가 힘든데, 그럴 때 요 칠십칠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한번 뿌려주고 얘를 붙여주게 되면 접착력이 훨씬 강하게 생기기 때문에 아주 야무지게 붙일 수가 있어요. 벌써 접착력이 생겨가지고 떨어지는 게 다릅니다. 실리콘을 사용해서 셀프 인테리어 하실 때 꼭 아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 이 실리콘의 종류를 꼭 아셔야 됩니다. 종류란 뭐냐면 외부용, 베란다용, 창호용, 뭐 렉산용, 뭐 욕실용, 엄청나게 종류가 많은데요. 크게는 이 네 가지 정도만 기억하셔도 되는데요. 첫째는 말 그대로 그냥 일반 실리콘이에요. 음, 투명, 반투명, 금색, 이렇게 접착할 때도 사용하고 실링할 때도 사용하고 마감할 때도 사용하는 이런 일반적인 실리콘이 한 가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외부용 실리콘입니다. 일반 실리콘은 내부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자외선, 즉 유브이 저항성 때문에 그런데요. 쉽게 말하면 일반 실리콘에 햇빛을 받게 되면 이 수명이 얼마 못 갑니다. 이 햇빛은 우리 피부도 노화시키고 색상을 변화시키고 심지어 물건이 삭기도 하잖아요. 그만큼 이 자외선이라는 게 무서운 건데, 외부에 사용할 때는 이 자외선을 강한 그런 실리콘을 써줘야 되기 때문에 이 외부용 실리콘은 별도로 외부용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좀 더 비싸요. 샤시 주변에 실리콘 쏘는 것처럼 외부에서 내가 뭔가 실리콘 작업을 해야 된다라고 할 때는 반드시 외부용 이 실리콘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습기가 있는 곳에는 바이오 실리콘을 사용하셔야 된다는 건데요. 대표적으로 욕실이 되겠죠. 욕실 같은 곳에 일반 실리콘을 사용하게 되면 금방 곰팡이가 펴버립니다. 바이오 실리콘은 내곰팡이성이 있어서 곰팡이에 어느 정도 강한 음, 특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욕실이나 주방처럼 물을 쓰고 습기가 있는 곳에는 바이오 실리콘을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실리콘의 종류는 이 수성 실리콘입니다. 수성 실리콘은 우리가 페인트 작업하는 곳에는 수성 실리콘을 써야 됩니다. 물론 다 백 퍼센트 그런 건 아닌데 구십 퍼센트 이상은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일반적인 이런 실리콘들은 불활성이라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실리콘을 발라놓은 곳에는 페인트가 안 먹습니다. 그래서 내가 페인트를 해야 되는 곳에는 수용성, 이 아크릴 실란트라고 하는데 이 아크릴 실란트를 사용하셔야만 이 위에 페인트가 먹는다라는 거죠. 정리해보면요, 일반 실리콘, 즉 내부용 실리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용 실리콘, 욕실 같은 곳에 사용하는 바이오 실리콘, 마지막으로 페인트 할 때 사용하는 아크릴 실리콘. 이렇게 실리콘의 종류는 크게 네 가지가 있고 이 네 가지 종류는 반드시 지켜줘야 됩니다. 경유차에는 경유를 넣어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특정한 부위에 정해진 그런 용도에 맞게 실리콘을 사용하셔야만 하자 없이 시공을 하실 수 있다는 거고요. 이 실리콘은 신이 내린 마감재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이 인테리어 할 때나 셀프 인테리어 할 때 이 실리콘 마감 없이는 완전한 마감을 이루어질 수가 없는데, 요게 너무 두렵고 무서워서 겁을 내시는 분들이 많아서 완전 전문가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럭저럭 실리콘을 마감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요령을 오늘 한번 알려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